Oh my God. 여러분들, 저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한번 인사를 드려봅시다.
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NCT입니다.
여러분들, 2024년 NCT DREAM World Tour The Dream Show 3 Dream Escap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부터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네, 좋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NCT DREAM 마크입니다. 네, 우선 이렇게 자리 하나하나를 채워준 한 명 한 명 감사드립니다. 오시는 길 불편하진 않았죠? 네, 오늘 이틀차 공연인데 오늘은 진짜 더 어제보다 미칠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은 준비됐어요?
네.
네! 두고 볼 거예요.
좋아요.
Let's go! 감사합니다.
좋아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땀이 이렇게 나네요.
그러니까요.
사실 어제 오셨던 시즈니 덕분에 사실 오늘이 더 기대가 됐거든요. 어제 계셨던 시즈니 여러분들이 되게 밝게 재밌게 놀다 가셨는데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죠? 여러분 할 수 있죠? 여러분 할 수 있죠? 좋습니다. 함께 재밌게 놀아봐야겠죠? 여러분들도 화이팅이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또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쁜 우리 공주님과 왕자님들 아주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조금 어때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럼 너무너무 다행인데 앞으로 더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남았으니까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고, 어제 정말 그래도 잘 즐겨주셔서 제가 되게 감동을 받았거든요. 오늘 약간 더 잘 즐겨주실 준비가 되셨나요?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떨렸네요.
준비가 되셨나요?
마음에 들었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고 오늘 드림이들도 한번 이쁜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줄게요. 알겠죠? 다시 이쁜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줄게요.
계속
알겠죠?
네.
너무 잘했어요. 좋습니다. 화이팅!
어제 제가 정말 열심히 진짜 힘 안 분배하면서 했다고 했는데 오늘 더 땀을 흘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더 열심히 했다고 말하면 어제 시즈니들이 좀 삐질려나?
아, 오늘 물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좀 더 물을 많이 마셨고 오늘 진짜 앞에 형들이 말했던 것처럼 어제 시즈니들 진짜 재밌게 놀다 갔거든요. 오늘도 어제 시즈니보다 더 재밌게 놀아봅시다. 저는 지성입니다.
아, 그렇죠. 너무 건강했어요.
네.
건강했어요.
오늘 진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네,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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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제 오셨던 분? 그럼 오늘이 처음이다 손. 그럼 오늘 NCT 드림을 처음 본다 손. 어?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와우.
아, 이때까지 뭐 했어요? 안 보고. 네, 뭐 오늘 이렇게 봐서 너무너무 좋고 오늘 진짜 뭐 어제 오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다 같이 뛰어놀고 막 그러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잘 뛸 수 있죠? 아, 진짜 잘 뛸 수 있어요? 우리 4층에 계신 시즈니도 잘 놀 수 있죠?
오,
내가 봤을 때 1층보다, 아니, 그라운드보다 소리가 큰 것 같은데 그라운드 잘 놀 수 있죠?
그렇지.
2층 잘 놀 수 있죠?
그렇지.
그렇지.
3층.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저 3층은 빼놓으셨는데.
아니, 1층이 오케이, 오케이.
3층이라고 해도
Hey, third floor, are you ready? Come on. 다음 철로.